<clears throat> 뭐 하세요? 목욕하세요? 응? 야, 목욕하고 있는 물을 먹으면 어떡해? 응? 때국물 먹는다, 이가. <laughs> 아이고, 물에 잘 들어가 있네. 목욕탕이 너무 작지? 다라이를 3개 더 살까? 응? 1인 1목욕탕 할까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물 다 튄다. 물 다 튀었어. <laughs> 응? 시원하나? 아이고, 시원해. 빨리 나오라 그래. 니 목욕한다고. 기다리고 있어? 어, 빨리 나와야 되는데 애들 빨리 안 나오지? 나한테 그러지 말고 쟤네들 빨리 나오라 그래. 나한테 그래. 아이고 좁아, 아이고 좁아. 어우, 어머, 왜 저래? 어머. 왜 난리야? 응? 왜 난리야? 나 깜짝 놀랐네. 응, 이리로 들어가. 비켜, 비켜! 비켜줘!
Nope.
등도 밀어주네. 응? 으. 다 튀! 나왔다. <laughs> 쟤는 어먼대로 뛰냐. <laughs> 이리 와. <laughs> 아, 친구가 지 놓고 갈고 진짜 발바닥에 땀 나듯이 뛰네. 깎아줄까, 깎아? 간식 줄까? 응. 자, 목욕했으니까 배추 하나 해. 응. 오, 오, 미쳤어. 오, 아, 야.
배추 들고 간다. <laughs> 제가 배추 들고 간다. 응? 힘들게 배추 들고 간대. 참, 괜찮아? 여기 있어, 또 있어. 이리 와. 쟤만 빼고 줄게. 괜찮아, 이리 와. 또 있어. 응. 그건 안 돼, 그건 안 돼.